안녕하세요. 오원장입니다. 네, 오늘은 막대 자세가 잘 안되는 분들을 위한 꿀팁을 드릴 겁니다. 저도 잘 안돼서. 네. 일단 막대 자세 하면 저희가처럼 이렇게 좀 덩치가 큰 분들, 이런 이제 무릎이 잘 안 펴지기도 하고 등이 잘 세워지지가 않습니다. 원인은 당연히 배가 나와서 그렇겠죠. 네, 일단 보여드릴까요? 앉았을 때 일단은 저도 그렇지만 아직도 좀 덜 되지만 다리가 잘 붙질 않고 팔을 엉덩이 옆에 놓고 고추 세워야 되는데 흉추를 특히 가슴 대각선이 잘 안 되죠. 요거 안 되는 이유가 사실 배가 앞으로 많이 나올수록 흉추가 굳어서 척추를 바로 세우기 되게 힘듭니다. 그리고 요 배 때문에 햄스트링 일도 많이 하기 때문에 잘 빨리 굳어요. 그래서 보통 요가원에서 막대 자세가 안 되면 이 상태에서 천천히 연습하라고 하죠. 저는 이렇게 하는 것보단 누워서 다리를 올리는 게 더 빨리 펴진다 라고 생각합니다. 일단 누우면 중력 때문에 배가 더 바닥에 잘 펴져서 좀 덜 거추장스럽게 되고 다리 펴는 것도 연습을 잘 할 수가 있어요. 벽에 대고 누워서 허리가 뜨면 안 됩니다. 꼬리뼈부터 등을 다 붙여주세요. 거기서 팔을 뺐다 놔서 자연스럽게 놓고, 다리가 햄스트링 짧은 분들은 무릎이 구부러질 겁니다. 그럼 먼저 발목을 펴고 발등을 펴고 밀어보세요. 이렇게 좀 펴지면 그 다음에는 발목을 당겨서 합니다. 잘 되면 천천히 펴서 벌렸다가 골반 넓이 벌렸다가 무릎이 다 펴지면 그 다음에 다시 좁혀서 펴고 좁혀서 피면 됩니다. 무릎을 다 필 수 있게 되면 손으로 벽을 밀어준다고 생각하세요. 처음에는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합니다. 이렇게 해서 배랑 배의 무게가 중력에 의해서 바닥으로 좀 스프레드 펼쳐진 상태에서 다리로 힘쓰고 손으로 바닥을 밀면서 벽을 밀면서 등을 세우는 걸 연습을 하시면 돼요. 그러면 이제 펴서 이렇게 벌써 저도 편한데 한 번 더 잘 펼칠 수 있는 몸이 됩니다.
사실 요가하는 사람 중에 저처럼 남자분이면서 뚱뚱한 사람들이 <laughs> 많지 않아서 이런 걸 많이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 네. 뚱뚱한 분들을 위한 팁도 되지만 초보자들은 뻣뻣한 분을 위한 팁도 되니까요. 잘 따라해 주시고 이렇게 벽에서 중력을 이용해서 다리를 좀 편하게 한 다음에 연습을 해서 막대 자세를 완성시키면 허리가 많이 편해집니다. 네. 이렇게 한 다음에 정물 자세로 가야겠죠. 이렇게 짧은 팁이지만 계속 연습을 해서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